진심이야? 이렇게 뿌리는 거 맞아? 더 시끄러워져?
야! 놈아!
가만히 있는데?
됐지?
텐션 있네.
우리 집으로 가자. 가자기 돼주라.
진심이야?
응.
거짓말하고 있네.
생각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음료 채워드릴게요.
네.
안녕하세요. 진선이 유튜브는 제 것입니다.
요즘에 진짜. 아, 맞다.
오.
한 개 넣어. 어, 근데 아니야.
원래 수육에 고추가 흐르고 있다고.
이것도 뿌리는 거야?
응.
여기다 뿌린다고?
진선이가 브이로그를 안 찍었어요. 저 수육이랑 된장찌개 다 먹었는데 들리세요? <laughs>
오, 이때.
응. 어? 뿌려달라 말고 그냥 보여달란데.
아, 미안해.
여기요. <laughs> 응. 응. 김진선 속이는 게 제일 재밌어.
잘 줬긴 했어. 밥 벽에다 던진 거야. 그만하라고!
귀엽다. 깜찍했다.
그래줬지.
우리 꽤 귀여웠지.
음, 그냥 귀가 안 좋아.
좀 바삭할 때가 맛.
내가 지금 일하는 게 물류관리 쪽이거든. 우리가 천 원에 샀어, 거기서.
응.
근데 팔 때는 우리가 막 이천 원에 팔잖아. 대박. 뭐였지?
맞아. 없어. <laughs>